오늘은 주로 홍익인간 사상의 인간관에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들어갑니다. 홍익인간 사상의 내용과 논리, 이제 시작되는 것 같죠? 먼저 왜 사상으로 계승되고 발전하지 못했을까에 대한 이유를 살펴봐야 됩니다. 왜 그랬을까? 왜 우리 민족사에서는 홍익인간 사상이 적극적인 역할을 못했을까? 왜 증거가 남아있지 않을까? 저는 일단 책임론을 제기하고 싶어요. 누구에게 책임을 돌리겠습니까? 흔히 말하는 왕을 비롯한 지배계급, 아니면 성리학자들, 아니면 고대 지식인들, 그렇게만 돼서는 안 되죠. 역사의 주체는 우리 모두입니다. 비록 신분제 사회지만 그래도 역사의 주체의식은 가져야지만 되죠. 이게 인간의 보편적 권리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책임을 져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특히 현대에 들어와서는 민주주의 사회입니다. 따라서 모든 일의 성공과 실패는 모두가 공동 책임을 져야죠. 이제는 남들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개념을 규명하는 작업이 매우 부족했다. 그리고 이 시대의 가장 보편적인 언어라든가 논리로 정의되지 못했어요. 예를 듭니다. 조선시대 때 사단 칠정론, 이기론 논쟁이 많이 심각히 벌어졌거든요. 그렇다면 왜 홍익사상을 놓고 그런 식의 논쟁을 펴지 못했을까? 홍익사상 속에서 이기의 요소를 찾아내서 분명히 설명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노력을 기울이질 않은 거죠. 그래서 그냥 따로 한 겁니다. 기존의 정치력과 결탁한 이데올로기들은 그들 나름대로 발전해왔고요. 홍익인간은 그냥 선언이라든가 구호적 한계를 탈피하지 못했고, 근대 이후에 100년이 지났고요. 해방 이후 벌써 70여 년 이상이 지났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그리고 교육 지표로 설정된 지 그렇게 오래됐는데도 아직까지도 홍익인간 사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정말 진지한 토론 그리고 갑론을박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홍익인간 그러면은 그냥 뜬구름 것 잡는 것, 아니면 옛날 캐캐묵은 이야기, 오죽하면은 집권여당의 국회의원들이 이런 행동을 했겠습니까? 자, 몇 가지 이유를 찾아봤는데 첫 번째는 내적 요인인데요. 우리 조상들, 홍익인간 사상을 만들어 놓은 조상들이 추구한 세계관이라든가 사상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독특하거든요. 옳고 그름 그리고 우열을 떠나서 우리는 좀 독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면은 내용과 형식, 논리들이 다른 집단에 비해서 굉장히 소박해요. 그리고 구체성이 덜한 면에 추상성이 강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문자로 기록된 것은 일연의 삼국유사거든요.
그럼 우리가 또 하나의 의문을 제기하죠. 아니, 문자가 없거나 그리고 문자를 이용한 능력이 부족한 민족이라든가 문화권은 사상이나 논리가 없이 그대로 막 살아왔을까? 그렇지 않죠. 한때는 그렇게 오해한 적도 있어요. 특히 서구 근대화 시대에는. 그러나 서양에서도 인류학자들이, 종교학자들이 나머지 세계들의 심층을 파고들면서 그들에게도 엄청나게 고귀한 가치가 있는 사상과 논리가 있다는 것을 찾아냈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걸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든지 다 나름대로 사상과 논리가 있는데 우리처럼 제 이론에 따르면 동방문명권의 핵심인 우리가, 그리고 3000년, 4000년 아니면 그 이상의 역사를 가진 우리가 어떻게 사상과 논리가 없겠습니까? 당연히 있죠. 다만 우리가 그것을 자각하지 못했을 뿐이죠. 저는 기호라든가 아니면 로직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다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문헌 중심의 역사학자들에게 맡길 것이 아니라 이럴 때만 창조신화라든가 건국신화라든가 설화 이런 것을 연구하는 사람들, 그리고 몸짓 상징이죠. 암각화, 문신, 의복, 장신구 등등등등, 심지어는 무덤의 양식과 무덤이 어디에 놓여 있는가 위치 이런 것들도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민속, 삶과 죽음의 의례 등도 살펴봐야 되는데요. 저는 역사학자 입장에서 다는 아니겠지만 제가 지금 설정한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 역사의 편린들 그리고 사상의 흔적들을 찾아본 논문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글자에 집착하고 있어요. 글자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얼마 안 된 겁니다. 문맹률 거의 0%에 접근하는 우리마저도 우리 모두가 한글을 사용한 것은 불과 20, 30년밖에 안 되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한글을 자유자재로 사용한 것은 불과 40, 50년밖에 안 돼요. 그러면 그 이전의 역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자를, 한문을 사용하는 사람들만의 역사가 기술이 됐겠죠. 왜 그것만을 가지고 판단하려고 하죠? 서양인들은 비교적 일찍부터, 그리고 중국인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문자를 썼기 때문에 그들의 생각을 자유자재로 표현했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거꾸로 우리의 비하로부터 우리 비하가 만든 거울을 통해서 자신을 보았거든요. 이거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원래 방식, 흔히 말하는 학자 간의 연구라는 이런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 고대 사상을 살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외적 요인들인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지식인들은 자존감이 좀 부족하고요. 그리고 정치 논리가 대체적으로 외세로 의식했습니다. 말씀드리잖아요. 신라도 그런 경향이 있었고요. 고려도 그런 경향이 있었고, 조선은 이미 건국 초기부터 외세로 의식한 정치 논리들이 팽배했습니다. 성리학이라는 것은 결국 정치 논리고요. 조선을 건국한 혁명 주도 세력들은 그들은 성리학자들이에요. 그래서 초기에는 이념에 불탔지만은 결국은 그 모순, 그 한계를 벗어날 수가 없었고, 그 결과 조선은 the failed state, 실패한 나라인 거죠.
저는 이렇게 주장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조선은 결코 비자주적인 것이 아니었다라고 주장하는데요. 그러고 싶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상대 비교를 해야 돼요. 상대 비교했을 때 우리가 얼마나 비자주적이었는가, 이거를 얘기했죠. 그런데 고대로 올라가면 그런 모습이 없거나 희박한 거죠. 고구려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자주성이 강한 나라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원조선 계승성을 곳곳에서 표현을 했고요. 실천을 했고, 또 예를 들면은 삼국사기 동조원왕조에는 평양은 본래 선인 왕검의 터다. 그래서 왕검 계승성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분석했지만은 단군 신화, 고구려의 건국 신화, 그리고 고구려의 고분 벽화들, 그리고 일부의 고구려의 기념비적 건축물들은 저는 다 일맥상통한다고 보고 있어요. 제 이론에 따르면 3의 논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광개토대왕 비문에 있는 코주멍이 아들 유리양에게 전해준 일종의 국시겠죠. 이도 흥치, 이랬을 때 도, 이거 전부 다 저는 우리 홍익사상과 연관이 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훗날 통일신라 시대 때 비교적 친중적 성격이 강한 최치원이 란랑비서에서 쓴 내용들이 있는데요. 이런 규절에 나옵니다. 국유 현묘지도 왈풍류라. 이런 것들은 선사에 상세히 기록되어 있다. 보이죠? 이때 현묘지도는 풍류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바로 홍익인간 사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하는 논문은 많은 분들이 발표하셨고, 저 또한 유라시아 플로어 아니면 홍익인간 사상 이런 논문들을 통해서 이 난랑비서에 쓰여져 있는 풍류도가, 화랑도의 근원이 된 풍류도가 홍익사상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근대에 들어서 단재 신채호 선생을 필두로 해서 또 육당 최남선, 이분들은 단군의 신도를 풍류도의 연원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샤머니즘과 동일한 뿌리 있다. 이때 샤머니즘이란 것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현재 한반도 동북부와 만주 동북부 지역에서 발생한 독특한 형식의 종교를 샤머니즘이라고 부릅니다. 샤만 플러스 이즘이 된 것이죠. 이때 특별한 것은 빙의 현상이라는 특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실학자들의 주목을 받다가 드디어 그 말에 최제우의 동학에 의해서 이것이 부활이 됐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많은 신흥 종교들이 이런 것들을 그대로 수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홍익인간 사상은 우리가 눈을 부릅뜨고 찾아보면 오랜 기간 동안 우리 삶의 곳곳에 반영이 돼 있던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동학, 증산, 대종교 등의 민족 종교와 민족주의 역사학자들은 단군과 홍익인간을 당시 고난에 처한 우리 민족을 구원할 사회사상 또는 사회개혁의 논리로 수용하고 재해석했다는 겁니다. 최남선 선생은 이런 말씀도 했어요. 단군에서 나온 신도가 화랑에 이르러 고유신앙의 전성기를 이루었고, 후에 고려가 성립된 다음에는 연동회와 함께 팔관회가 있었는데 팔관회는 바로 그 이전에 있었던 전통 종교 신앙을 계승했다고 보는 겁니다. 이를테면 고구려 그리고 신라죠. 그러나 조선시대에 들어오게 되면은 민속이나 무속으로 우리 역사, 우리 사상은, 신앙은 전락해버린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것은 전부 다 저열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부도덕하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어요. 아주 서슴지 않고. 조선 말에 천주학이 들어오면서 이제는 반동으로 동학을 중심으로 해서 전통 고유신앙이 부흥을 하게 됐고, 그리고 거기에서 홍익사상 이런 것들이 다시 전면적으로 부각하고, 특히 단군을 숭배하는 대종교가 탄생되면서 홍익사상은 우리나라의 민족운동 또는 독립전쟁의 핵심적 힘의 원천이 됐던 겁니다. 이제 세 번째로 홍익인간 사상이 근대 또는 현대 사상으로 발전하지 못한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상, 문명 이러면은요, 현재 고등종교라든가 고등문명, 그리고 아주 거대한 국가라든가 제국의 복잡한 논리체계로 파악하는 경향이 있어요. 제가 문명에 관해서 종합적으로 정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문명의 설정, 그리고 문명의 붕괴 과정도 정리를 해서 제 이론을 전개한 적이 있는데요. 거기서 지적한 것은 우리들이 보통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문명의 개념과 정의 기준은 근대 이후의 서양인의 산물이라는 거죠. 이젠 서양인들도 그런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35개 이상의 문명권을 주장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특히 현대에 들어와서의 문명들은 우리의 기준과는 전혀 다른 각도에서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아주 옛날의 문명 개념을 적용시켜서 보니까 홍익인간은 사상으로 정립할 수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물론 그들의 그 주장도 이해는 갑니다. 근대 사회 자체가 합리를 기준으로 하고, 그리고 보다 조직적으로 그리고 복잡한 사회의 로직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는 인간관이라든가 세계관, 운동관 이런 논리들이 분명해야지만 돼요. 복잡하고 점점 대도시화되는 과정 속에서 이런 질서의 기준이 없으면 사회 논리로서의 기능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런 논리들을 그대로 활용시키는 시스템도 구비하고 또 활용한 증거들이 있어야 돼요. 종교라든가 예술이라든가 생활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전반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아니면 쉬운 상태에서의 문명 개념인데 그렇지 않은 사회도 있다는 겁니다. 독특한 생태환경 속에서 독특한 역사적 경험과 함께 그리고 생물학적 특성으로서 독특한 세계를 가진 집단들이 있거든요. 이럴 때면 이스라엘 민족, 유대 민족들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런 집단들에게는 이런 근대 이후에 고대에 논리화되고 조직화된 문명 개념은 적용시킬 수가 없어요. 마야 문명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문명의 개념을 오해했다. 이거 해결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어느 시대나 어느 집단에게 적용될 수 있는 건데요. 고대 국가라는 시대적인 한계와 원조선의 독특한 체제 시스템을 우리는 잘 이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고대 국가는 다르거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민족이나 국가 개념도 근대와 중세와 고대가 다른 겁니다. 그리스와 로마가 다르고요. 당시 서부 유럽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당연히 홍익 인간 사상이 처음 나왔으리라 추정되는 단군시대, 원조선시대죠.
아니면 100번 양보해서 이런 시대에도 결국은 중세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렇다면은 그 시대에 걸맞는 논리가 있고 그 시대에 걸맞는 언어가 있고 그 시대에 걸맞는 사회 시스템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개념과 기준을 갖고 판단할 수가 없다는 것이고요. 원조선은 아주 독특한 체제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몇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제가 고조선 문명권에 관해서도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셨으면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절대로 농경문화의 정정인 중앙집권적 국가가 아닙니다. 우리는 제국지향적 국가가 아니에요. 그리고 정치, 경제, 문화들이 집약된 율령 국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즉 율과 영에 입각해서 관료 정치화된 그런 국가가 아니라는 거죠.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느슨한 관리 체계와 통치 방식, 즉 비중심적인 체제라는 겁니다. 중국이라든가 아니면 기타 제국들은 하나의 알맹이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가 센터가 되는 거죠. 모든 권력이 여기 집중되는 겁니다. 정치, 군사, 경제, 문화 등등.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생태 환경이 다르고 세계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비중심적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탈중심적이 아니라 중심을 인정하되 비중심적이라는 거죠. 집중되지 않습니다. 각각의 여러 핵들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 역할을 필요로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관리 방식 또는 통치 방식도 직접 통치 그리고 간접 통치, 나아가서는 영향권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국지향적 국가가 아니라 저는 느슨한 형태의 연맹형 국가, 네트워크 시스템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여기서의 문명 또는 사상이라는 것은 거기에 걸맞을 수밖에 없으니까 고대의 논리체계는 아니고, 그리고 신분 질서와 계급 질서에 맞게끔 사상도 이렇게 서열화된 것은 아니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실은 제적 일치적 성격이 강한 정신문화입니다. 그래서 단군이라는 존재의 특성도 정치적 군장 그리고 제사장의 성격을 동시에 겸하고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흔히 말하는 단군신화의 맨 마지막 조항이 이겁니다. 호왈 단군 왕검이다. 그래서 단군 플러스 왕검이란 합성명사가 되어 있는데요. 기존의 견해와 저는 다릅니다. 그래서 단군은 제단을 모시는 신이고 왕검은 저는 정치적 군장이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마찬가지로 지속이 됐지만 우리는 독특하게도 이 형식과 현상을 조금 소홀히하거나 경시하고요. 본질과 그리고 가치지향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본처럼 철저하게 예의와 형식과 질서를 존중하지 않지만 그래도 강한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강한 하나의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같은 시적 공동체 아니 나아가서는 가족 공동체이기 때문에 거기에 무슨 고도의 질서와 고도의 논리와 고도의 사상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편적 가치 그리고 상식만 건재한다면 좋은 생활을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강의의 마지막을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원조선의 문화와 사상, 즉 홍익인간 사상이죠.
제가 이렇게 정리했어요. 첫 번째는 비논리적이다, 비수리적이다, 비합리적이다, 비조직적이다, 그리고 비중심성, 비형식성이라고 정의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홍익인간 사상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고요. 남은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홍익인간 사상을 좀 더 여러 가지 현상과 징후들을 찾고 분석하고 그리고 현대의 언어와 현대의 논리로 재구성하는 것이 남은 것이죠. 그 작업을 제가 다음 시간에 해드리겠습니다.